그러니까. 근데 뭘 지금 표현한 겁니까?
제가 듣기로는 지난 날을 생각해 보니까 음. 선생님의 은혜가 무궁한데 앞으로 잊지 말자 하는 그런 내용의.
그러니까. 그리고 지금 너무 잘 놀고 있다고.
그 옛날 그 선생님.
제가 그 스승의 날이라는 그 노래를 이렇게 들으면 선생님 생각하면서 정말 눈물이 나거든요. 정말 성빈이 잘 키워서 제가 선생님께 보답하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야. <laughs> 예, 아이고 아름답습니다. <laughs> 이제 사랑이 담긴 또 사랑으로 보셨을 우리 예.
역시 하나를 잘하면 뭐든지 다 잘하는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성빈이하고 노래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어. 오늘 스타킹 무대에서 아하. 우리 오정해 선생님이 성빈이하고 이 스타킹 무대에서 소리를 함께 이렇게 나누고 싶대요.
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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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
예. 이 일을 어쩌면 좋소?
하.
선생님하고 소리를 같이 이렇게 합해 주시겠소?
예.
에헤이! 그렇다면 성빈이의 희망과 우리 오정해 선생님의 응원이 담긴 진도 아리랑을 큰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리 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.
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
에 아리랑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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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가 났네.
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소리 따라 흐르는 떠돌이 인생 부지런히 공부하여 명창이 되거라.
예. 예. 저기 갔네 저기로 가 안 물어보라.
시고 에이.
우린 내 갈 길이 어디 내뇨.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.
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랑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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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가 났네.
아라리가 났네. 장애라고 하는 것도 네가 느끼는 한계, 그 고개만 넘어가면 세상은 다 네 거란다.
헤이 헤이. 아리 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.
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
에 아리랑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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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가 났네.
아리랑 아라리가
좋다.
성빈군! 꿈에 서서 오정의 선생님과 소리를 함께 나눠본 소감이 어떻소?
아이고, 좋지, 좋아. 아이고, 뭐야, 말, 말을 못했어요.
예.
너무 좋아요.
성빈군은 뭐 좋다는 말밖에 또 다른 어떤 예, 탄식가 뭘 뜨면 떠오르지 않은데 이 광경을 지금 엄마의 소감이 또 듣고 싶습니다.
아, 저는 솔직히 꿈인지 생신지 지금 분간이 안 갑니다.
예. 그 성빈이 주인공께서 예, 성빈이야 멋지게 참 이렇게 호흡을 맞춰주셨습니다.
<laughs> 실감이 안 납니다.
남녀가 톤이 틀려서 어려울 텐데도 어쩌면 그렇게 음정을 잘 맞춰주는지 너무 고맙고, 어차피 판소리는 한자 성어가 많아서 사람들이 가사를 잘 못 알아들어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큰 염려는 안 해도 될 것 같아.
예.
어, 목 구성이 워낙 좋아서 소리의 감정만 듣지 가사는 거의 모른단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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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원래 그런 거예요? 감정 전달이 더 중요한 거죠, 소리는.
그러니까 한자성 아시는 분만 아시죠?
예. <laughs>
예.
예, 아.
기회가 되면 우리 성빈이하고 꼭 같이 한번 무대를 서보고 싶어요.
예.
그래서 어, 성빈이 헤어진 여자친구도 초대하고 또 평상시에 또 성빈이를 조금 괴롭혔던 못된 친구도 초대를 해서 전주에서 내가 하는 공연인데 같이 해줄 수 있겠니?
아, 당연히 해야죠.
당연히 가야죠.
예. 자.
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떤 또 성빈이가 성장하라고 이렇게 덕담 한마디 좀, 나, 좀 들어주세요.
네. 지금만큼만 소리 많이 좋아하면 장애는 장애로 보는 사람이 갖고 있는 장애이기 때문에 성빈이가 내가 느낄 때는 천재고 장애하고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라는 걸 내가 오늘 확인을 했어. 그러니까 앞으로 정말 최고의 명창이 돼서 우리 소리를 전할 수 있는 소리꾼이 돼서 함께 서는 무대 꿈꿨으면 좋겠어.
예. 예. 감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
자, 그렇다면 오늘 우리 꿈을 향한 날개짓이 멈추지 않고 우리 성빈군의 노래가락이 더욱 멀리 울려 퍼지기를 바라면서 여러분, 성빈에게 여러분들.